오늘 말씀은 사사기 팔 장 이십구 절에서 구 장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 본문이 좀 길어서 우리가 본문은 팔 장 삼십삼 절에서 구 장 육 절까지만 함께 교독을 하겠습니다. 팔 장 삼십삼 절부터 교독합니다. 기드온이 이미 죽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서서 바알들을 따라가 음행하였으며 또 바알브릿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고 이스라엘 자손이 주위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자기들을 건져내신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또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이 이스라엘에 베푼 모든 은혜를 따라 그의 집을 후대하지도 아니하였더라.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가서 그의 어머니의 형제에게 이르러 그들과 그의 외조부의 집의 온 가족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너희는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라. 여룹바알의 아들 칠십 명이 너희를 다스림과 한 사람이 너희를 다스림이 어느 것이 너희에게 나으냐? 또 나는 너희와 골육임을 기억하라 하니, 그의 어머니의 형제들이 그를 위하여 이 모든 말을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매 그들의 마음이 아비멜렉에게로 기울어서 이르기를 그는 우리 형제라 하고 바알 브릿 신전에서 은 칠십 개를 내어 그에게 주매 아비멜렉이 그것으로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사서 자기를 따르게 하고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가서 여룹바알의 아들 곧 자기 형제 칠십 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였으되 다만 여룹바알의 막내 아들 요담은 스스로 숨었으므로 남으니라. 세겜의 모든 사람과 밀로 모든 족속이 모여서 세겜에 있는 상수리 나무 기둥 곁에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으니라. 아멘. 아, 우리가 그동안 이 사사기 말씀을 통해서 기드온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누고 있습니다. 아, 기드온의 승리는 반쪽짜리 승리였습니다. 아, 하나님은 삼백 명의 군사를 통해서 십삼만 오천 명이나 되는 미디안의 군사들을 물리치게 했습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이 자신의 전쟁으로 그것을 이어갔죠.
멈췄어야 하는데 자신의 전쟁으로 이어가면서 미디안과의 끝까지 그 남은 병사들을 추적하면서 그 일에 협조하지 않은 동족들에게 보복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전쟁으로 시작했다가 또 자신의 이 기드온의 전쟁으로 끝이 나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드온에게 고맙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기드온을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본 말씀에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아, 기드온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 손에서 구원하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구원하셨는데 이 당신이, 기드온이 우리를 구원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얘기는 대대로 세습하는 왕이 되라는 말과 같은 것이죠. 그러나 이 기드온은 이, 이들의 요구에 대해서 거절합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어떻게 그렇게 하겠느냐? 나는 너희를 다스리지 않을 것이다. 내 아들도 다스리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신다. 이 말은 말은 정답인데 삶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말해놓고 우리가 또 뭘 요구하죠? 너희들 이번에 미디안 사람들에게서 이 탈취한 금 귀고리를 좀 나에게 달라. 그래놓고선 그리고 그것으로 금 에봇을 만들었습니다. 또 이어지는 오늘 본문이었지만 읽지는 않았지만 그 본문에 보시면 기드온의 아들이 칠십 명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내가 많았다. 우리는 이것을 다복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아들이 칠십 명이나 있었다. 근데 이 아들이 칠십 명이나 있었다라는 이 말이 불안하게 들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아들이, 아니, 아내가 많았다라는 이것은 정욕적인 측면도 있지만 지방의 호족들과 정략적 결혼을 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늘 아들이 많고 아내가 많으면 우리가 사극에서 많이 보지 않습니까? 이 암투가 벌어지죠. 권력 투쟁들이 이 아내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들, 그것들을 우리는 사극을 통해서 이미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 이, 아, 그, 아, 이런 걸 미리 예방하기 위해서 아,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고 그랬죠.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세겜에 있는 한 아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아, 세겜에, 이 세겜에 있는 한 첩을 통해서 아, 아비멜렉을 낳았다라고 한 사람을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지도상에서 이 오브라라는 곳이 아, 기드온이 거주하고 있었던 곳이었습니다. 예, 금 에봇을 만들어서 자기가 거주하는 오브라에 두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장면이 있는데, 세겜은 이 아래쪽입니다. 이, 이곳이 세겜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겜의 한 호족의 딸과 결혼을 해서 아, 이런 사람들이 이 지방 호족들과 결혼을 해서 다 이 오브라에 칠십 명의 아들이 있었다. 그러니까 아, 아내가 많았다 그랬고 이 세겜에는 첩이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첩이 많았겠지만 그 중에 한 첩, 그를 통해서 낳은 아비멜렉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명기 말씀에서도 얘기하는 것처럼 만약에 왕이 생기더라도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드온은 아내를 많이 두었다. 이 기드온은 말로는 자기는 왕이 아니고 하나님만이 왕이시라고 얘기하지만, 말로는 그랬지만 사실적으로는 이 기드온은 어떤 삶을 살았다는 거죠? 왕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아비멜, 그 이후에 기드온이 죽자 이 권력 찬탈, 그리고 그 과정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난 사람이 이 아비멜렉이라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 아비멜렉이 왕이 되어지는 그 과정을 통해서 이 그릇된 권력의 실체가 어떠한가, 이 부분을 함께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기드온이 죽자 이스라엘은 곧바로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이미 기드온 때부터 기드온이 그 빌미를 제공해 준 거죠. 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래야 되는데 기드온이 구원했다 하니까 이 기드온이 죽자 이, 아, 이 이스라엘은 곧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알을 섬기기 시작했고, 근데 이 바알을 섬겼다 그래놓고선 그 이후에 바알 브릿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바알과 바알 브릿은 무엇이냐? 바알 브릿, 브릿은 언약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언약의 바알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아, 이것은 바알의 하나의 별칭이죠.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라는 말을 쓰면서도 어떤 말도 쓰죠? 여호와 이레, 아, 준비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니시, 깃발, 아, 치유하시는, 아, 여호와 라파, 치유하시는 하나님, 이런 아, 말을 쓰는 것처럼 바알에게도 바알 브릿에서 이 언약의 바알 이런 표현을 사용했다는 거예요.
근데 왜 특별히 이 바알 브릿을 소개했을까요? 바알 브릿이라고 얘기했을까요? 언약의 바알. 사실 이스라엘은 누구와 언약 맺은 백성입니까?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이 백성인데, 그리고 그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과의 언약을 저버리고 바알과 언약을 맺었다라는 이 이스라엘의 죄악을 강조하기 위해서 바알브릿 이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지금 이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그들은 기억하지 못하고 그 어쩌면 이 언약의 사실 참 언약이 아닌 이 바알과 언약을 맺고 우상 숭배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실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죠. 아무것도 아닌데 그것을 섬긴다는 것은, 즉 이 우상은 자기 욕망이에요. 자기 욕망을 거기에 그 우상에다가 심어놓고 그 자기 욕망을 숭배하는 게 사실 우상이죠. 이 욕망의 시대, 자기 욕망을 숭배하는 이 욕망의 시대에 등장한 인물이 아비멜렉입니다. 그는 어, 자신의 외가 쪽이었던 이 세겜 사람들에게 호소했습니다. 구 장 이 절에 보시면 그 사람들에게 뭐라고 호소하고 있습니까? 이 여룹바알, 이 기드온의 칠십 명의 아들이 너희를 다스리는 게 좋겠냐? 한 사람이 다스리는 게 좋겠냐? 어쩌면 이 다스림이라는 것 자체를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는 거죠. 아, 그러면서 나는 또 너희의 골육이다. 나도 세겜 사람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세겜 사람들은 처음에 아무 생각이 없었겠죠. 근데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부터 어떻게 되는 거예요? 또 이 세겜 사람들 마음속에 숨겨져 있는 욕망을 자극하는 거죠. 이 처음에는 이 세겜 사람들 그런 생각 없었을 거예요. 근데 이 말이라는 게 참 요상하죠. 이 말을 내뱉고 나면 그 말이 계속해서 힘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데 이 세겜 사람들 마음속에 숨겨져 있는 욕망을 자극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역 감정에 호소해서 이 아비멜렉이 그들과 함께 우리가 남이가, 우리 같은 세겜 사람 아니가 이러면서 지금 그들을 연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이 말에 힘이 있다는 거 기억하고 부정적인 말이나 이 미혹하는 말을 들었을 때 그것을 끊어버리는, 하나님께 그것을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아비멜렉은 첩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서자죠.
이 서자들은 어떻게 보면 자신의 잘못은 아니에요. 그 태어난 그 사람이 무슨 잘못이 있겠어요. 그렇지만 서자는 항상 뭐가 있습니까? 이 서러움이 있어요. 그래서 열등감이 있어요. 이 열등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근데 이 열등감이 항상 이 세상을 향한 원망으로 바뀌게 되어집니다. 그 열등감이 이 세상을 향해서 원망하고, 이 원망이 그 사람 속에 있는 욕망과 결합되어지게 되어지면 이 권력에 대한 집착을 가지게 돼요. 이 서름이 있잖아요. 내가 이 서자로서 이 서름이 권력을 쥐고 싶다는, 권력을 쥐어서 이 억울함들을 좀 이렇게 뒤엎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생기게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겜 사람들의 욕망이 이 아비멜렉과 아비멜렉의 욕망과 결탁을 하게 되어지면서 그러면서 이 권력을 쥐게 되어지는 이런 과정입니다. 사 절의 말씀에 보면 그 권력을 쥐기 위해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바알브릿 신전에서 은 칠십 개를 이 아비멜렉에게 줍니다. 세겜 사람들이 이 일에 같이 연대하면서 은 칠십 개를 줘요. 근데 아비멜렉의 아들들이 칠십 명이었는데 그것과 묘한 그런, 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근데 이 칠십 개의, 은 칠십을 가지고 불량배들을 고용합니다. 그리고 오브라의 집에 있는 기드온의 칠십 명의 아들을 한 바위에서 이 불량배들을 통해서 죽이게 되어집니다. 권력을 위해서 이복 형제들을 죽이는 아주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다만 막내 아들 요담은 숨어서 목숨을 건졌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비극적인 과정을 통해서 아비멜렉이 왕이 되었습니다. 아비멜렉이 어떻게 왕이 되었습니까? 이 아비멜렉의 왕권은 우상숭배, 바알브릿과 또 칠십 개, 바알브릿에서 나온 칠십 개의 돈, 그리고 욕망, 그리고 그것이 폭력, 이런 것들이 결탁이 되어지고 그것들이 기반이 되어져서 세워진 권력이었다는 겁니다. 사실 이런 것들은 오늘날의 현실 속에서도 자주 봅니다. 이런, 어, 잘못된 권력의 기반을 보면 굉장히 미신적이고 물질적이고 그리고 폭력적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 위에 세워진 이 권력은 사실은 모래 위에 세워진 권력과 마찬가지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아비멜렉이 왕이 되었습니다. 사실 아직 왕이 없던 시대인데, 사사기 시대는 왕이 없던 시대예요. 근데 왕이 되었습니다. 이어지는 오늘 우리가 육 절 말씀까지 읽었는데 칠 절부터의 말씀은 이때 죽음을 모면한 요담이 세겜 사람들에게 한 우화를 이야기하는데 그 우화의 내용이 칠 절부터 이어집니다. 그 우화의 내용은 이런 것이죠. 나무들이 아, 나무, 뭐 나무 왕국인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나무들이 하나의 우화니까 아, 왕을 뽑는, 그래서 기름을 부어서 왕을 세우려고 하는데 나무들이 처음에는 감람나무에게 왕이 될라, 그 다음에는 무화과나무에게, 그 다음에는 포도나무에게 우리 위에 왕이 되라라고 권했습니다. 근데 이 나무들은 다 어떻게 하죠? 거절합니다. 자기가 맡고 있는 그 역할이 소중하기 때문에 자기가 이 역할을 그만두고 왕이 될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세 나무 모두 무슨 얘기를 하냐면 내가 어찌 그것을 버리고 자기에게 있는 그 고유한 사명을 버리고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이 우쭐댄다라는 이 말이 사실 다른 의미로는 흔들린다, 요동한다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 권력의 자리는 우쭐하게 만드는, 교만하게 만드는 자리이면서도 한편은 그만큼 흔들리는 자리입니다. 그만큼 위태로운 자리예요. 쉽지 않은 자리가 이 권력의 자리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 나무 모두 거절하자 이 나무들이 그 다음에 누구에게로 가죠? 가시나무에게로 가서 우리의 왕이 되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러자 이 가시나무가 이렇게 얘기하죠. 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 너희가 정 그러면 내가 그럼 왕이 되겠다. 근데 내가 왕이 되면 너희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내 그늘에 피하라. 와서 내 그늘에 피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불이 이 가시나무에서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시나무가 왕이 돼서 너희들 와서 내 그늘에 피하라 그랬어요. 예, 이 말은 굉장히 멋있죠. 예, 내 그늘에 와서 피하라. 근데 가시나무에 그늘이 있습니까? 예, 가시나무에 무슨 그늘이 있습니까? 이 가시나무 아래 피한다라는 것은 뜨거운 태양의 열기를 식히기는커녕 온몸에, 온몸이 가시에 찔리는 그런 상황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이 모습을 봅니다. 그러면서도 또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가시나무에서 불이 나와서 백향목을 사를 것이다 그랬습니다. 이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른다. 백향목이라는 것은 목재 중에서 어떤 거예요? 가장 훌륭한 목재를 백향목이라고 하죠. 어, 정말 이 그래서 이 백향목을 이 의미하는 것은 아, 훌륭하고 유익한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가 아무리 훌륭하고 유익하다 할지라도 너 나한테 충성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너 그냥 불살라 버릴 거야? 이것은 일종의 겁박이죠. 협박입니다. 한쪽으로는 회유를 하는 거예요. 내 그늘 밑에 와서 쉬어. 쉼은 쉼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그럼에도 이 회유를 하고 한쪽으로는 뭐 하는 거예요? 협박을 하는 것. 이것이 잘못된 권력의 속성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기 편에 들면 좋고 아니면 팽하고 이런 것들이죠. 어, 그렇지 않으면 가만두지 않겠다. 이런 것이 이 그릇된 권력은 모든 백성을 섬기지 않습니다. 자기 편에, 자기에게 충성하는 사람에게만 이익을 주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편가, 편가르기를 하는 거예요. 공의와 자비는 찾아볼 수 없고 내 편이냐 내 편이냐 이것만 남게 되어지는 것들을 이 보여주고 있죠. 이 잘못된 권력은 이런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 아비멜렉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요담이 이야기하는 이 우화가 담고 있는 게 무엇을 얘기하는지 아시겠죠? 이 가시나무가 누구죠? 아, 이 아비멜렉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요담이 이 이야기를 어디에서 하고 있냐? 칠 절에 보시면 이 이야기를 어디에서 하고 있습니까? 그리심산 꼭대기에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심산이 어떤 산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언약을 맺습니다. 시내산 언약을 맺었던 것처럼 그 다시 한번 가나안 땅에서 언약을 맺어요. 그 맺었던 장소가 세겜입니다. 세겜에서 다시 한번 언약을 맺을 때 한쪽에는 그리심산, 한쪽에는 에발산이 있었죠. 그래서 여섯 지파 여섯 지파씩 있으면서 신명기 말씀에 보면 너희가 이 율법의 말씀을 순종하면 축복, 불순종하면 저주, 이것을 이야기할 때 이 축복에 해당하던 그 산이 그리심산이었습니다.
지금 이 요담이 왜 하필이면 이 저주의 산인 에발산에서 이 이야기를 하지 않고 왜 그리심산에서 이야기를 했을까? 아마 이건 좀 의도적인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지금 요담은 이 축복의 산에서 저주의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심산에서의 저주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떠난 자들에게 너희들이 아무리 축복의 장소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너희 저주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그릇된 권력은 아무리 축복으로 포장되어져 있다 할지라도 그들에게 임할 것은 저주라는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어쩌면 이 그리심산 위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 그릇된 권력의 속성은 아무리 축복으로 아무리 좋은 것으로 포장한다 할지라도 그들에게 임할 결말은 불행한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담은 우화를 통해서 이렇게 세겜 사람들과 아비멜렉의 죄를 책망했습니다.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들이 아비멜렉을 왕으로 세웠는데 그것이 너희가, 너희가 행한 이것이 과연 진실하고 의로우냐? 그리고 너희들이 이것이 여룹바알의 집을 선대하는 것이냐? 그 보답하는 것이냐? 우리말 성경은 이렇게 의문문으로, 수사 의문문으로 얘기했죠. 이 수사 의문문이라는 것은 답을 원하는 게 아니라 이 부정적인 걸 의미하는 거죠. 너희들은 의롭지 않다. 너희들은 선대한 게 아니다. 보답한 것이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말을 원래의 원문은 그리고 대다수의 번역본은 이 조건문으로 번역을 했어요. 이 조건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이제 강한 아쉬움을 표현하는 그런 말로 번역을 했습니다. 이런 거죠. 만약 너희가 진실하고 의롭게 행했다면, 너희가 선대했다면, 너희가 보답했다면 참 좋았을 것을. 이런 표현인 거예요. 너희들이 이렇게 행한 것이 너무 아쉽다. 이렇게 하지 않았으면 너도 얼마나 좋았겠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이 결탁해서 이것이 얼마나 불행한 결과를 초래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 가 이렇게 얘기하죠. 아비멜렉에게서 불이 나와서 세겜 사람들을 불태우고, 그리고 이 세겜과 밀로 사람, 이 왕을 세웠던 이들로부터 또 불이 나와서 누구를 이제 불사릅니까? 아비멜렉을 불사른다는 거예요.
그들은 권력을 잡기 위해서 손을 잡았던 이들이죠. 서로의 이익을 바탕으로 결탁한 그런 세력들이었습니다. 근데 이 고리는 사실 매우 약해요. 자기의 이익 때문에 손을 잡은 사람들은요, 반드시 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서로의 이익을 바탕으로 결탁했는데 이 자기의 이익에 조금이라도 위배되어지면 어떻게 돼요? 금방 뒤돌았으니까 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세겜 사람들은 뭐 어떤 생각을 하겠어요? 아비멜렉을 보면서 우리가 만든 왕이라고 생각하겠죠. 너는 우리가 만든 왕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만든 왕이니까 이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에게 계속 뭐 하겠어요? 무엇인가를 계속 요구하는 거예요. 이 욕망이란 건 점점 점점 커집니다. 그래서 더 많은 걸 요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아비멜렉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겠어요? 아니, 너무 과한 거 아니야? 아니, 아직도 뭘 달라고 뭘 계속 이러는 이 세겜 사람들을 보면서 이제는 거리를 두고 외면하기 시작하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또 세겜 사람은 어떻게 돼요? 이거 우리에게 너무 소홀한 거 아니야? 뭐 이러면서 점점점 이 불만이 싹트기 시작됩니다. 그러면서 물고 뜯어 서로 멸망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그들 사이에서 일어났던 이 욕망들이 불출되면서 그 사이에 있었던 불의한 것들이 스스로 서로를 비방하면서 까발리기 시작하면서 서로 무너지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오늘날에, 오늘날에도 우리가 얼마든지 보고 있고 이게 굉장히 오래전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지금 이 요담의 이야기 속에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은 아비멜렉에서 나온 불이 세겜 사람들을 불태우고 세겜 사람들에서 나온 불이 아비멜렉을 불태울 것이다. 서로가 서로를 비방하며 서로 멸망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비멜렉은 단지 사사시대 그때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불의한 세력의 결탁으로 권력을 얻은 사람들의 모습, 그것을 그대로 그들의 민낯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상숭배와 욕망과 폭력에 기반을 둔 권력은 사람들을 하나로 만들지 못합니다. 결국은 편가르기를 하고, 그리고 결국은 그 안에 서로 다툼이 일어나고 그러면서 함께 공멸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못된 권력 절대 따라서는 안 되고 그런 것들을 부려, 부러워할 필요도 없죠. 인간의 욕망을 자극하는 이런, 이런 말에 우리는 결코 현혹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잘못된 권력을 바라볼 때 우리는 기도하며 정말 이 권력들이 바르게 되기를 소망하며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진실하고 의롭고 선을 선으로 갚는 그런 백성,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도들이 가야 할 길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비멜렉을 통해서 우리가 이 시대를 바라보고 또 이 시대 가운데 분별하고 지혜롭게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이 기드온 때부터 시작되어진 이 인간의 욕망이 뒤섞이면서 시작된 하나님의 일의 이 결말이 너무 안타깝고 비극적으로 끝나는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교훈을 저희들이 가볍게 듣지 말게 하시옵소서. 주님, 잘못된 권력 따르지 말게 하시고 인간의 욕망을 자극하는 이런 잘못된 것을 분별하고 멀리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따르는 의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